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른말 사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교과서 뒤에 있는 붙임이를 찢어지지 않게 살살 뜯어주세요. 붙임 3도 이쁘게 잘 뜯어주도록 해요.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면 이쁘게 뜯을 수 있답니다. 왼쪽이 표지예요. 오른쪽은 내용을 적을 거예요. 위에 보면 구멍이 있답니다. 구멍이 찢어지지 않게 잘 뜯어주세요. 표지가 제일 위로 올라가게 순서대로 모아주세요. 학교에서 받은 플라스틱 고리를 구멍에 걸어주세요. 표지에 제목을 적고 표지를 꾸며주도록 합니다. 헷갈리는 낱말들을 떠올리면서 바른말 사전을 완성해 보아요. 끝.